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이천이십육 년은 뭐 이천이십이 년만큼이나 격동적이고 사람 불안하게 만들고, 특히 뭐 여전히 경제 정치적으로 구태에 머물러 있는 기성세대들한테는 이해하지 못할 일들이 많이 벌어질 것 같습니다. 한국 정부도 어디로 가야 할지 모르는 그런 인지 부조화의 또 한 해가 될 것 같아요. 하지만은 이 모든 거는 이 좋은 세계로 가기 위한 역사적으로 일시적인 아픔이라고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새로운 질서가 나오기 위한 이 새로운 질서는 과거 엘리트들이 얘기했던 New World Order가 아니라요. 진짜 새로운 세계가 자연스럽게 펼쳐질 것 같습니다. 그래서 즐겁게 바라보고 대처해 나가야 되겠죠. 역사라는 걸 좀 오래 하다 보면 말이에요. 어, 기존에 그 내려진 결론들을 그냥 가다듬기만 하는 뭐 귀납법이라든가 기존에 내려진 결론을 반복적으로 확인하는 연역법보다는 기저, 기존에 내려진 결론을 다른 결론과 서로 견주어서 맞추어 보는 가설적 추론법에 익숙해집니다. 그러니까 연역법이나 귀납법처럼 사실이나 진실을 확증하기보다는 그 사실이나 진실을 다른 사실이나 진실과 서로 비교해 보는 거죠. 그게 가설적 추론이라고 얘기합니다. 이렇게 하다 보면 서로 관계없어 보이는 사건이나 사람들의 공통점을 또 찾게 되고요. 서로 관계가 깊어 보이는 사건이나 사람들의 차이점도 찾게 되는 겁니다. 뭐 이를테면 노무현과 이명박처럼 겉으로는 달라 보여도 실은 같은 정책을 피웠고 같은 신자유주의자였다는 거, 이런 걸 알게 하는 거죠. 그렇게 함으로써 기존의 정치적인 뭐 이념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얼마나, 얼마나 허망한가, 그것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이 가설적 추론을 자꾸 하다 보면요, 어, 기존의 사실에 매달리는 사람들과는 아주 다른 생각을 갖게 돼 있어요. 예, 그래서 어, 우리는 귀납법이나 연역법에 익숙해져 왔거든요. 그러나 가추법을 활용하면 음, 우리 같은 인공지능 시대에 예, 짬밥 지식이 막 돌아다니는 시, 시대를 극복해 갈 수가 또 있죠. 예.
터키의 케말 파샤, 프랑스의 샤를 드골, 미국의 트럼프, 이 세 사람의 공통점이 뭘까요? 뭐 적당히 모두 민족주의자 같이, 같이 행동하고 의회를 싫어하고 국민과 직접 만나는 걸 좋아하고 개인적인 카리스마를 마구마구 부렸다. 바깥으로는 국제공조 같은 거는 따르지 않고 독자 노선을 걷는다. 뭐 이런 게 공통점이죠. 그죠? 근데 이런 공통점이 왜 나올까요? 제국주의에 매몰된 기성 국가 엘리트에 대항했다는 게 또 공통점이에요. 자이든 타이든 말이에요. 모든 제국주의는요, 집단적으로 벌어지거든요. 근데 제국주의가 무너질 때는요, 개인적 카리스마를 부리는 사람들이 나타납니다. 이 세 사람 모두 실제적으로 무너져 내리고 있는 제국주의를 현실적으로 인정했다는 요 공통점을 갖고 있습니다. 제국이 말입니다. 제국 본국의 이익을 내세우는 순간, 국가 이익을 내세우는 순간 그 제국은 무너지고 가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거라 이 말이야. 제국으로서의 힘을 잃었다는 거다. 그게 정설입니다. 그게 바로 트럼프의 미국이에요. America Great Again 외치는 순간 아, 제국주의가 무너졌다, 이 뜻이다 이 말이야. 제국이 성립할 때는 말이에요. 영국의 상원처럼 집단 그 비밀 결사들이 말이에요. 우르르 움직였습니다. 윌리엄 피트라든가 뭐 이런 이런 사람들이 막 움직였다고. 미국의 deep state도 마찬가지예요. 우드로 윌슨, 프랭클린 루즈벨트 같은 미국의 집단 엘리트 그룹들이 움직였습니다. 그래서 집단 독재가 행사됐었죠. 하지만 제국이 무너질 때는 말이에요. 독재자 개인이 등장해요. 참 재밌지 않습니까? 영국의 제국주의자 윈스턴 처칠은 할 수 없이 루즈벨트한테 영국 제국주의를 완전히 넘겨줘 버렸죠. 그러니까 처칠이 유명한 거예요. 미국이 주도하는 교육계에 처칠이 중요한 했던 행동은 뭐냐면 강력한 카리스마를 갖고 움직였던 것처럼 보이지만 실은 영국 제국주의의 권력을 루즈벨트한테 대서양 헌정을 통해서 넘겨줘 버린 거예요. 트럼프도 같은 역사의 길을 걸을 거예요. 개인적인 카리스마를 통해서 미국 제국주의를 결국은 종식시켜버릴 거다 그 말이죠.
뭐 자기가 원해서 그랬겠습니까? 주변 환경이 그랬으니까 그랬죠. 어쩔 수 없이 인정했다 그 말이에요. 케말 파샤도 말입니다. 터키가 백 년 이상 발칸, 아프리카, 중동 영토를 모두 잃어버렸잖아요. 그래서 하나의 국가로 쪼그라들 수밖에 없었습니다. 일 차 세계대전 후에 이거를 인정하지 않으려고 주변의 파샤들이 그렇게 뭐 움직였지만 결국 케말 파샤 이 사람은, 무스타파 아타튀르크는 민족 주권을 내세우면서 미국 민주당 같은 터키의 다민족 팽창주의를 거부해버렸다 그 말이에요. 그 팽창주의를 지향했던 군주제를 폐지하고 오스만 제국주의 체제를 실질적으로 종식시켜버린 사람이 케말 파샤예요. 그 주변의 중동 국가와 달리 근대적이고 세속적인 공화국, 아주 작은 현실적인 공화국 터키를 만들었다 그 말이에요. 터키의 제국주의는 이렇게 무너졌습니다. 아니, 고대사, 중세사 얘기할 거 없어요. 좀 자꾸 뭐 로마 시대까지 올라가는데 그럴 필요 없습니다. 우리 그 근대사만 보면 돼요. 프랑스의 샤를 드골은 말이에요. 천구백오십팔 년 헌법을 통해서 의회를 매우 약화시키고 강력한 대통령 집중제를 만들었죠. 이러면 막 제국할 것 같아요? 아닙니다. 오히려 프랑스 제국주의를 무너뜨려 버렸습니다. 프랑스 제국 연방 내에 식민지들한테 자치권을 부여했습니다. 결국 대부분 식민지 국가들은 자치권을 넘어서 완전한 독립을 요구했고 결국 천구백육십 년대 모두 독립국가로 다 풀어줘 버렸어요. 그게 드골이 한 일입니다. 이미 프랑스는 천구백오십 년대 인도 차이나에서 물러났고요. 사하라 이남 아프리카 대부분 지역 독립을 시켜버렸습니다. 물론 형식적으로 끝난 거예요. 프랑스 제국주의가. 사하라 이남 십사 개국 아프리카 외교, 원자재, 국방에 대한 통제권을 계속 행사했죠. 하지만 그 힘은 점점 작아져가지고 니콜라 사르코지 때부터 마지막 발악을 하더니 이제 아프리카의 독자성에 어떤 힘, 힘도 행사하지 못하는 작은 나라로 쪼그라들어 버렸어요. 프랑스가. 이렇게 쪼그라들게 만든 사람이 바로 드골이에요. 반면 작은 나라가 됐으면서 한, 하나의 나라가 됐지만 세계에서 제이 위의 강대국으로 올리는 게 또 드골이었죠. 그런 겁니다. 그러니까 자기 나라에 충, 충실하면 나라가 부강하는 거예요. 제국주의 뭐 하려고 합니까? 프랑스 경우가 그렇다고 말해요. 미국은 또 다른 문제겠죠.
트럼프도 그랬어요. 케말 파샤처럼 제국주의적인 야욕을 버리겠다 그랬잖아요. 뭐 지가 그랬겠어요? 엘리트 스스로 결정한 거겠지? 그래서 미국의 이익을 위한 정책을 펴겠다라고 말하는 것 자체가, 그리고 또 방법도 어처구니 없게 행동하지만은 이 미국의 이런 그 America Great Again 이 발악은요, 말 그대로 발악이에요. 유럽의 서유럽이 발악하듯이 비슷한 겁니다. 이렇게 발악하다가 쪼그라들겠죠. 예. 글쎄요, 유럽은 뭐 이미 뭐 다 쪼그라들어 버렸고, 그러니까 유럽이나 터키처럼 미국이 제국에서 하나의 공화국으로 쪼그라들지, 그냥 쪼그라들어 버릴지, 아니면 드골의 프랑스처럼 제국주의를 종식함으로써 오히려 독자적으로 좀 큰 강대국이 되어버릴지, 그건 뭐 두고 봐야 알겠죠. 하지만은 하는 꼴을 계속 보면 한 오십 년만 지나면 미국은 터키 정도 수준이 되지 않을까, 뭐 그런 생각이 드네요. 아무튼 간에 새로운 세계 질서, 질서가 지금 만들어지는 우리가 초반부에 있는데요. 중요한 건 비서구 국가들이요, 국운 상승 중에 있다는 거예요. 그게 중요한 겁니다. 비서방 국가들, 그리고 서방은 계속 하락하고 있다는 거. 이 큰 틀은 변하지 않습니다. 우리 자주인 라디오는 할 수 있는 만큼 또 정보를 드리려고 그래요. 역사에 기반해가지고. 우리 자주인 라디오는 더블유에이치오 코로나 작태부터 시작해가지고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윤석열 자가쿠데타, 무슨 큰 일이 있을 때마다 가장 일찍 사건의 본질을 파헤쳐 왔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견도 해왔죠. 대다수 예견이 맞았고요. 모두 역사의 근거에서 내린 결과이기 때문에 그럴 수밖에 없지 않을까 싶은데요. 음, 이천이십육 년에도 역사와 시사를 조금 더 버무려서 계속 방송을 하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감사합니다.